안녕하세요, 데이비드입니다. 키보드 제품 주구장창 만들던 키크론에서 이렇게 엠 원 마우스를 출시했지만 그렇게 재미는 못 봤는데 야심차게 두 번째 초경량 optical 마우스 엠 쓰리를 출시했습니다. gaming 마우스라는 타이틀을 넣어서 광고도 하더라고요. 기존 엠 원과 비교하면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기에 평하고 반응이 상당히 좋은데요. 저는 엠 쓰리 이전엔 이 로지텍 엠엑스 마스터 시리즈만 꾸준히 사용해온 유저인데 이월에 제품을 받고 사용해보면서 엠엑스 마스터가 그리워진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이번 엠에스 쓰리가 잘 만들어졌다는 뜻이죠. 마우스니까 짧게 한번 리뷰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엠 쓰리 마우스 박스인데요. 저는 이미 사용했지만 박스랑 구성품이 뭐뭐 들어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다시 넣어놨어요. 박스 디자인 깔끔하죠? 정면에 마우스 그림이랑 이름, 그리고 무선이라고 정면에 박아놨네요. 양쪽 옆면에 간략하게 스펙과 특징을 적어놨어요. 인체공학 디자인, 유에스비-C 타입 리시버, ultra flex paracord 케이블, 천 헤르츠 polling rate. 반대편엔 디피아이 최대 이만 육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and 블루투스, 알지비 컬러, 마지막으로 엠 쓰리 광고에서 엄청 강조하는 칠십구 그램 무게입니다. 박스를 열면 엠 쓰리 마우스 본체, ultra flex paracord 케이블, 유에스비-C to A 어댑터, 그리고 유에스비-C 리시버와 유에스비-A 리시버가 있습니다. 리시버가 유에스비-C와 A 타입 둘 다 넣어졌기 때문에 유에스비 구멍 고민할 일 없습니다. 그리고 ultra flex paracord 케이블, 이거 정말 좋거든요. 마우스를 충전하면서 사용해도 정말 걸리적거리지 않아 엠 원 때부터 호평받은 케이블입니다. 색상은 화이트, 블랙 두 종류. 이번 엠 쓰리는 블랙을 선택했는데 생각보다 고급지네요. 몇 개 버튼만 유광이고 나머지 부분은 전부 무광입니다. 기존 엠 원과 동일하게 대칭형 디자인인데 한 가지 차이가 있는데요. 엠 원은 양쪽 사이드에 버튼을 배치해 왼손, 오른손 유저들이 다 사용할 수 있게 했다면 이번 엠 쓰리는 왼쪽 사이드에만 버튼을 배치해서 오른쪽 유저들을 위한 디자인이네요. 물론 왼손잡이도 사용 가능하지만 사이드 버튼은 포기해야겠죠. 그리고 양쪽 옆에 패턴 무늬 형태의 돌기를 넣어줘서 엄지손가락 부분 그립도 좋아졌습니다. 전체적인 길이는 엠 원과 비교하면 길이는 약간 줄었지만 폭은 살짝 늘어났고, 마우스 버튼은 카일 지엠 팔 점 영 스위치이며 깔끔한 클릭 느낌과 수명은 팔천만 번이라고 합니다. 휠은 약간 걸리는 느낌과 함께 부드럽게 돌아가고 클릭했을 때 마우스 버튼 누르듯이 잘 눌러졌어요. 그리고 그 뒤에 작은 버튼은 알지비 효과 버튼입니다. 이번에 바닥 부분을 보시면 엠 원보다 마우스 feet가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재질은 프리미엄 스포츠 테플론 feet인데요. 마우스 feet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마우스와 마우스를 사용하는 표면 사이에 마찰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데요. 마우스 feet 부분, 특히 상단 부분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그래서 동일한 곳에서 테스트를 해봐도 엠 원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엠 원은 진짜 오징어로 만들어버리네요.
바닥에는 버튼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왼쪽은 디피아이 버튼으로 누를 때마다 색이 바뀌고 색에 할당된 디피아이 값으로 마우스가 작동합니다. 가운데는 모드 toggle 버튼으로 가운데에 있으면 전원이 켜져 있지 않지만 마우스를 유에스비 케이블에 연결하면 유선으로 사용하면서 충전할 수 있고, 왼쪽은 리시버, 오른쪽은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오른쪽은 polling rate 버튼으로 디피아이처럼 각 색상에 할당된 polling rate로 설정하는데 거의 사용 안 하실 거예요. 단 블루투스로 연결 시 백이십오 헤르츠 고정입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새롭게 넣어준 Pixart 피더블유엠 삼삼구오 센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M3 그립감이 정말 향상되었습니다. 일단 마우스 길이가 좀 짧아져서 손을 올렸을 때 마우스 앞부분이 손보다 길게 나오질 않아서 누르기 힘들거나 경직된 느낌이 없어요. 카일 팔 점 영 스위치는 다른 마우스와 버튼을 비교하면 아주 미세하게 편안하게 누르는 느낌인데 장시간 사용하면 검지손가락 피로가 좀 덜한 느낌이었습니다. 직접 M3 마우스를 사용하면 단단히 잡아주고 편안하다라는 느낌이 확 올 거예요. 마치 마우스에 풀칠해서 손바닥과 손가락이 착 달라붙는 느낌이라 컨트롤 감각이 좋아요. 크기에 큰 변화는 없지만 그립감, 체감 차이가 이렇게 클 줄은. Pixart PWM 삼삼구오 센서를 탑재했는데 사실 이 정도 센서는 M3 마우스보다 더 비싼 마우스에 넣어주는 센서인데 엠쓰리에 넣었다는 게 참 의외였어요. 이만 육천 디피아이, 육백오십 아이피에스, polling rate 천 헤르츠, 이 정도면 gaming용으로도 괜찮습니다. 새로운 센서이기에 심심해서 다양한 표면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천, 플라스틱, 종이, 유리, 소파 위 다양한 곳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모든 면에서 잘 작동했어요. 마우스 커서가 튀거나 머뭇거리거나 그런 적은 없었지만 커서가 움직이는 속도에서는 차이가 많이 났고 특히 두꺼운 유리에서는 가장 느렸어요. 제가 일하는 공유 오피스에는 에프피에스 게임은 없지만 스타투로 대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사용해보니까 어우, 부드럽고 커서 이동이 더 쉬웠어요. 그리고 전투 중 미세한 부분 클릭할 때도 정확도가 훨씬 좋았습니다. 이 정도면 총질할 때 저격총만 쓰시는 분들은 작은 표적 맞추는데 정확도를 한층 더 높일 수 있을 거예요. 알지비는 엠원에 비하면 정말 얌전하죠. 엠원이 화려함을 추구했다면 엠쓰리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 강한데요. 알지비는 마우스 바닥과 옆면, 휠 안쪽에서 나오는 빛이 자극적이지도 않고 딱 좋았어요. M3 디자인을 돋보이게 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총 아홉 가지 효과가 있고 휠 아래에 있는 버튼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배터리 수명도 나름 준수합니다. 평범해요. 알지비를 켜고 오십 시간, 알지비를 끄고 칠십 시간이니까 아주 하드코어 게이머 아닌 이상 일주일에 일 회 충전으로 충분합니다. 엠쓰리는 지원 소프트웨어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버튼 세팅에 gaming 설정, 컬러별로 디피아이나 polling rate도 바꾸고 매크로 기능도 있는데 마우스에서는 매크로 기능이 굳이 필요 있나 생각되어서 저는 사용 안 했습니다. 알지비 색상도 본인 취향대로 바꾸고 펌웨어 업데이트부터 마우스 커서 세팅까지 할 수 있도록 세팅 관련된 건 다 때려 넣었어요.
소프트웨어가 만족스럽지만 단점이, 이걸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한번 세팅 제대로 하면 다시 소프트웨어 쓸 일이 없어요. 그래도 M3 마우스 처음 사용하면 꼭 한 번은 설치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맥용 소프트웨어는 유월쯤에 출시한다고 하네요. 사용해오면서 저는 딱 한 가지만 아쉬웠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소프트웨어로 마우스 키 설정이 가능한데 휠 아래에 있는 버튼을 알지비 말고 디피아이 키로 설정이 가능했으면 gaming 마우스로 좀 더 좋았을 텐데 요거 하나 아쉽더라고요. 정말 M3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M1 마우스는 사지 마세요. 엠원은 당근으로 처리해버리고 칠십구 그램이라는 가벼운 무게에 적당한 크기이고 휴대용 마우스로 사용해도 괜찮고 이만 육천 디피아이 센서에 유무선 dual 연결에 알지비 gaming 마우스인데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사십구 불. 가격도 솔직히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구성품도 유에스비-C, 유에스비-A 리시버 둘 다 챙겨주고 M1 때 욕을 좀 많이 먹어서 출시일을 계속 연기하면서 완성도를 확 올려줬네요. 평도 좋아서 판매율도 상당하다고 합니다. 키크론 닷컴에서만 판매하고 아직은 한국에서는 pre-launching 준비 중입니다. 현재 환율로 사십구 불이면 육만 삼천칠백 원 나오는데 국내 정발가는 육만 육천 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높으면 칠만 원? M3 짧은 마우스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 이제 퇴근하고 싶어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Bye!